유체! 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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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 탐정!
어징.
누가 시딩한.
<laughs> 정신이 나가버렸지.
<laughs>
<laughs> 정신이 나가버렸지.
내 상어 모자 껴져 있냐 나?
어.
근데 왜 나 이빨이 안 보이냐 이제?
뺐다 뺐다 껴.
<laughs> 싫어.
아, 그게 더 편해? <laughs>
<laughs> 당연하지.
얘들아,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철을 써서 내가 엔진 두 개 하고
어? 엔진을 왜 만들어 이 새끼야.
핸들을 만들었는데
왜 아무 상의 없이 혼자 만들지?
치카 엔진을 지금 왜 만들어?
이 공용 재산을 왜 혼자 쓰지?
만들어야지 개새끼야.
야, 연료는 뭐 하늘에서 떨어진대?
<laughs>
<laughs>
그래서 나무 심어놨잖아 새끼야. 어이?
저거 뭐 몇 그루 저거? 저거로 될 것 같아? 그래서 엔진을 이제 만들어서?
엔진 두 개 있어.
달아 그럼.
상어가 물면 어떡함?
지켜야지. <laughs>
<laughs> 지켜야 된다고요.
뭘 어떻게 돼? 그냥 날아가는 거지.
아니 애초부터 안 물 곳에다 하면 되지 그걸 지킬 생각을 하는 너도 레전드 아니냐?
왜?
우와!
낭만이 없어. 원피스 안 봤어?
와, 야, 이거 개 큰데 뭐야 이거? 이거 진짜 이거 물음?
응. 어?
이거
엔진이 상어를 죽이게 생겼는데 그냥?
야, 이거 주위에 저거 좀 저 방어 좀 해봐.
너도 쫄리긴 하나 보구나.
엔진 켜본다?
켜봐 켜봐. <laughs> 야 고장났는디?
하나로 안 된다.
아, 저 여기다 박아 안 예쁘잖아.
반대쪽에 밖에 알았어.
<laughs>
씨발로. 씨발로.
<laughs>
저거 미각을 유지하지. 진짜 뭐 하는 거야 저거는?
진짜 멋부릴 줄 모르네. 촌놈인 거 티내지 말자. 좌우 대칭이 맞나 확인할 거야. 가 옮겨주는. 오오오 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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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
응. 이제 꺼.
<laughs> 아껴야 돼?
<laughs>
방향 바꾸긴 뭐야?
아 씨발 누가 배터리 다 썼어. 아 더 만들어야 되잖아. 아.
아, 그거 배터리 그 버리는 거야? 이 지구 온난화가 왜 생긴 건데? 이 배터리 이렇게 쓰고 갖다 버리니까 지구 온난화 생긴 건데 그걸 또 이 그 인간은 똑같은 반복을 또 한다고?
그럼. 괜찮아. 이제 탄가로와 전까지 깨면은 그거 살릴 수 있어.
아, 그래?
배터리 충전기 나와 나중에.
아, 역시 인간은 위대하다니까.
<laughs>
역시 기술력. <laughs> 빨리 죽여.
어제 내가 보여줄게.
뭘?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뭐해?
어? 나왔다.
어, 맞았다. 어, 뭐야.
<laughs>
뭐야, 바다씨.
<laughs> 얘들아 우리 고기 먹자.
태식이 왜 들고 왔어?
<laughs> 야, 누구야, 이 새끼 누구야? 아, 김태식이.
김태식이. <laughs>
<laughs> 누가 물을 냠냠 쩝쩝 해놓고서 물을 안 채워놔.
응 나야?
<laughs> 야, 이거 템 좀 주워봐.
<laughs>
템이 안 들어오잖아.
뱀?
어, 여기 그물 싹 다.
잡일은 원래 어? 따까리 가는 거야.
<laughs> 똥 뿌리고 갔네.
똥 뿌리는데. <laughs>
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 아주.
왜 이렇게 똥을 뿌리고 다니는 거야?
세 번 들어왔고. 아,
그러니까 괄약근이 그냥 힘이 없는 세월?
이발 새끼.
그래, 그 막 케겔 운동 이런 것 좀 하라고.
응. 그래 그래. 어진이 봐, 똥 안 흘리잖아.
씨발놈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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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입병은 쓸모도 없는 게 이렇게 많아. 씨.
병어? 먹어.
배가 고파야 먹지. 씨.
<laughs>
<laughs>
아니 씨발. <laughs> 내가 뭐 너한테 뭐 잘못했나 요즘?
아니 뭐 <laughs> 요즘 뭐 배는 뭐 항상 고파? 어?
<laughs> 아니 그건 아닌데 내가 요즘 너한테 뭐 잘못했나? <laughs> 내가 뭐 널 신경을 거슬리게 한 게 있나 보다.
좀 제발.
미안하다.
그냥 존재가 거슬려 그냥.
<laughs> 존재하거든요?
<laughs> 그냥 잘 좀 하자고 하지.
에라이 씨발. 아, 오케이 오케이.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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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자고. 뭐 내가 야 이거 좀 안
서로 서로가 너만 잘하면 돼.
미안.
빠지게 만들어봐. 아, 이거 자꾸 빠져.
철 캐야 되는데? 철이 없는데? 일단 난 금속창 4개긴 해.
야, 도끼 있는 사람 도끼.
나
나 있어.
도끼 좀 도끼.
삽 있어.
왜?
탑은 필요 없어 이 새끼야.
<laughs> 아이씨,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냐 이거 요즘?
<laughs> 아, 김태식이 누가 철도끼 만들래? 낭비인 거 몰라?
정빈.
어? <laughs> 두 개야 씨. <laughs>
<laughs> 철도끼가 두 개라고?
그 철이 없는 게 이유가 있었구만. 이 새끼 때문이고 막 그냥.
내놔.
아, 어떡할까 전장.
Thank you. 뭐야?
이걸 그냥 딱 균형을 맞추기에는 이걸 다 철거해야 되거든?
그 짓거리를 왜 해?
그니까 그냥 가장자리 하는 게 낫겠지?
난 유능한 팀장으로서 그렇게 이 팀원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비용신 같은 짓거리를 하지 않아요.
어젠 너 이래.
그건 싫지.
음?
<laughs>
진짜 맛없어.
내가 이거 계란 어디다 쓰더라?
요리할 때.
아, 요리할 때 말거 없나?
그럼 계란을 요리할 때 쓰지. 넌 계란을 어디다 쓰냐? 피부? 목소리?
<laughs>
노래 한번 불러봐라 마. 그치 이 <laughs>
이대리는 사람 남의 열철.
역시 이 배에서는 이 뱃노래가 있어야 돼.
네.
그래야지 이 노동할 때 이 맛이 나거든. 인정? 여러분들? 인정?
아, 잠깐 어제 이거 안 되겠다.
뭐가 안 돼?
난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.
안 되면 되게 해. 아니 뭐 좌우대칭?
그러니까 가로 세로 치수제 이거.
아니 왜 족같은 짓을 하려고 그래? 어?
오.
야, 스토리 밀겠다며. 야, 스토리만 보겠다며 새끼야.
어?
왜 이거랑.
가면 이래 임마.
아, 저 새끼 또 시작됐다.
뭔데 그래?
열심히 하라고.
아, 저 완벽한 병 또 시작됐다. 어떡하지?
뭐가 완벽해?
좌우 대칭이 맞아야지 좌우 대칭이.
존재 자체가 완벽하지 않은 새끼인데
아,
빨리 좌우 대칭 맞추라고.
뭘 좌우위치를 맞추지?
내 목재 이거 다 가져와. 목재 필요하니까.
<laughs> 목재 없어.
아,
어떻게 켰어.
야, 어제 가로 몇 칸이야?
아, 이거구나. 어?
가로 몇 칸이야?
얘들아, 배가 커지는 바람에 모터 두 개로 안 되는데?
세볼게. 하나, 둘, 셋.
어? 두 개가 안 되면 세 개로 해 임마.
두 개로 안.
<laughs>
<laughs>
아니, 철이 없어서 못 만들어, 못 만들다, 이 개새끼야. 어?
둘, 셋.
절도끼 녹여 이 새끼야. 뭐 보면은 그물이 32칸이 아니면은 칸이 32칸이야.
칸이.
그러면 여기 20칸, 여기 10칸이니까 이쪽 10칸 늘려라고 하신 그물.
아니 씨발 배를 뭐 얼마나 크게 만들려고 씨발.
<laughs> 사실 불편하잖아.
배를 뭐 얼마나 크게 만들. 어?
불편하잖아.
뭐가 불편해? 너만 불편해 지금.
<laughs>
인정, 씨발, 너가 불편해, 개새끼야.
그냥 불편하잖아, 씨.
<laughs> 누가 불편한데?
씨발년아, 좀 적당히 하고 가자. 어?
자세를 좀 고칠 줄도 알아야지 사람이.
어, 저 또라이 새끼 또 시작했어.
<laughs> 아이 씨발 고작 나무로 만드는 배를 뭐 얼마나 멋있게 짓겠다고.
다섯, 여섯. 아니? 저도식 안 맞아 멋있게 필요 없고. 이게.
아니 낚싯대 만들 판자까지 다 가져다가 쓰고 있는데 이 새끼. <laughs>
<laughs> 아니 어제 생선 간이 안 됐잖아.
<laughs>
소금 좀 뿌리라고.
염전도 만들어 여기다 빨리 씨발 <laughs> 빨리. 어? 야 배 존나 키.
염증이었어. 바다가 여기 있는데.
오 돌고래 돌고래 뭐야 뭐야 뭐야.
이제 그물 이만큼만 넓히면 돼.
씨발. <laughs> 진짜 씨발 그걸 언제 늘리고 있어.
<laughs>
맘대로 해.
필요하지만 하자 새로는.
하고 싶은 거 다 해.
하고 싶으면 다 해 진짜?
아니 미안해.
<laughs>
<laughs> 말이 그렇단 거지 임마.
불빛으로 안 들어.
오 얘가 양이야? 이걸 양이 아니라 라마 아니냐?
이거 줄 테니까 칼질해.
허허 이 자식 깎아주마.
응.
빡빡 밀어주지.
딱 하면 되네.
사삭 사삭 사삭. 어? 삭 사삭 사삭. 안되는데 이 새끼?
털 나왔어?
탁! 어 삭 사삭 사삭. 오!
벗겨지잖아. 맨들맨들해져.
삭 사삭 삭.
어제 씨앗을 꺼내 오거라.
씨앗! 수박.
야! 다 찍혀!
어?
어?
이 새끼. 빨리 창의된 사람 이거.
씨발 새끼. 어 <laughs> 이 새끼가 미쳤나.
허수아비 저것도 지켜줘야 된다 근데.
오.
뭐.
허수아비는 대신 먹히는 거지.
<laughs> 씨.
쫓아내주는 게 아니지.
맞아, 쟤도 지켜줘야 돼.
제가 대신 먹히는 거라서 얘는 지켜줘야 돼.
걔 팔 하나씩 뜯겨. 팔 하나, 몸통 하나씩 뜯겨, 나중에.
제가 다 뜯기면은 얘도 의미가 없어져.
어.
와, 와, 크다. 저게 곰 있다고? 곰이랑 맞짱 깔려면 좀 뭐 활이랑 화살 이런 거 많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존나 필요하지.
아, 창만 있으면 잡아. 엄마 곰은 어떻게 잡지?
엄마 오면?
엄마 곰은 사람을 찢는다며?
어, 걘 진짜 찢어.
야, 이거 야자나무 씨앗 다시 심어놔?
어, 쉬어. 심어.
근데 세 개밖에 안 나오는데?
응, 나무 씨앗에 심어놨. 아이 똥 좋은 새끼야. 씨.
<laughs>
<laughs>
뭐 심심해? 씨발 뭐 분조장 있어? <laughs>
엄마가 바로 앞으로 가자 그냥. 어.
형 아직도 정차 못하고 뭐했어?
돈 퍼야지.
아니 하루 종일 돌려?
그니까 언제 들어갈 거야 이래서.
그니까 섬은 눈앞에 보이는데 와 이거 존나 크네.
어이.
<laughs> 뗏목에서 나갔다는데?
나 짜장면 깨워. <laughs>
<laughs>
얘들아 씨발 운전 안
뭐야?
<laughs> 운전 안 하고 있었구나 얘들아.
너 뭐 하는 거야?
와야지.
<laughs>
니 담당이잖아.
아 그니까
미안.
뒤치고 수영을 안 해?
아 얘들아 이거 봐봐. 내가 이거 안 얘들아 이거 내가 얘들아 이거
웃어? 웃음이 나와?
무서워?
내가 안 빠지게 만들어놨어.
아니 지금 해찌거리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?
아니야 또.
정신이 나갔지 그냥.
뭐 하는 거야 너는.
<laughs> 그래 니는 건 왜 들고 다녀 씨.
<laughs> 이 김태식이 죽여?
<laughs> 김태식이.
어? 이 똑바로 안 해?
어이 김태원이. 저 오!
김태식이 죽여 이거. 어?
<laughs> 정신이 나갔지. <laughs> 새대가리 김태원이 미쳐버렸지. 태식이 때리고.
<laughs> 김태식이를 때려?
태식이. <laughs> 김태식이.
연약해서 두 대 때리면 죽는다고.
태식이 아파. 어?
아 씨발 근데 아 자, 여기 어디지?
슛.
잠깐만.
태식이 울잖아.
슛.
<laughs>
슛. 슛. 야, 근데 뭐 우리 하루 종일 뭐 섬만 도는 거야? <laughs>
무능한 항해사 때문에 뭐 하는 거야 또.
8년 내가 안 보면 좀 돌렸어야지 개새끼야. 어?
나는 애들 돌보고 있잖아 물 주면서. 너 뭐했어 도대체.
<laughs> 게임이나 끄기나 하고.
그니까 저 뭐 하는 거야.
<laughs>
아 내가 괜히 껐지 씨발.
아 그래 뭐 했다는 거야. 물에 안 빠지게 뭐 했어.
이거 했대잖아.
뭐?
이거 만들었대잖아.
이게 뭔데?
빠지지 말라고.
<laughs> 이게 막 화장실이야 또? <laughs> 왜 만든 거야 도대체.
<laughs>
<laughs> 어제 우리 헤엄쳐 탈까?
나쁘지 않을지도. 이거 이 배를 믿고 갔다가는 하루 종일 걸릴지도.
<laughs> 그럼 난 주차만 잘 시켜놔. 우리 먼저 갈게. 그렇게 언제 도착해? 나 멀미 나는데 이제.
거기 같은데 저기 앞에?
<laughs> 귀 밑에 붙여줘?
저
<laughs>
<laughs> 귀 밑에 붙여줘? 자, 귀 밑에.
아니 바다에서
<laughs>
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.
맨날 거의 다 왔대.
그니까 내 눈앞에 보이는 건 섬이 아닌가 봐.
<laughs>
<laughs>
아 씨발 다시 돌아왔는데 이거 아닌데 이거?
다시 돌아왔는데?
잠깐만.
다시 돌아와?
뭐야 이 새끼.
아, 야, 뛰어가자.
<laughs>
<laughs> 저 반대편에다가 박아놔.
야 갔다 와라. 어.
<laughs> 오, 섬에 쓰레기가 많구만. 사람이 왔다는 행적이 보여. 여기 안내판 있네. 안내판 보고 와. 뭐야 이거, 양인데?
양인데?
<laughs> 아니 씨.
<laughs>
저봐!
양이 있어?
야, 배 가져와! <laughs> 배 가져와, 대환!
내가 좋아.
<laughs>
그냥 배가 좋아.
배가 좋아. <laughs>
이빨놈들.
아, 나 후리끈도 내가 들고 있는데 이거?
내가 보디가드야 임마. 오야 이거 배틀그라운드.
이거 벌 나오다 못하면
오 뭐야? 씨.
살려줘 쟤.
야 이거 엄마 곰이야?
아니 아니 잡곰인데.
오 깜짝이야 이씨.
아니 내가 엄마 곰이다 저거.
엄마 곰이야?
이렇게 가만히 있는 엄마 곰이거든.
야 필요 야생 오가 뭐야?
저걸 딸기를 모아서 쟤가 처먹게 하자.
일단 한 대 찔렀어 내가. 빵댕이.
내려가자. 여기 내려가면은 우리 만나는 지점이야.
어 깜짝 놀랐네 갑자기. 영비 이제 곰한테도 한 입만 당할 뻔했는데? 아 여기야?
아, 태식이.
배 박으려고 하는 데가?
태식이 우리 왔다.
태식이!
아, 씨발, 새끼 태식이 씨.
야 걔 가깝구만 이씨.
그니까 김태식이 뭐해 도대체.
이거를 씨. 야 씨.
<laughs> 태식이 어딨어?
태식이!
오, 온다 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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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식이!
태식이.
<laughs>
<laughs>
빨리 와!
태식이.
<laughs> 빨리 와!
아, 드디어 정착했다.